내가 막 가서 서비스 차지 빼달라 그러니까 어? 이거 영업방해다. 안 절대 안 빼준다. 이거 우리 경찰 부르겠다. 막 이렇게 강하게 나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안녕 여러분, 유자예요. 오늘은 영국의 팁 문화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까 해요. 해외 나가면은 고민 진짜 많을 거예요.
식당에서 밥을 먹고 나왔는데 아, 팁을 줘야 되나? 응? 밥값도 이거 되게 비싼데 팁까지 주면 이거 얼마야 이게. 또 이게 그냥 안 주고 나가려니까 어, 직원 표정이 안 좋아 보이기도 하고 아, 눈치 보이는데 이거 얼마 줘야 되지?
하지만 다른 유럽 국가와 달리 영국은 팁을 내지 않으셔도 됩니다. 편하게 나오셔도 돼요. 사실 이런 팁 문화는 미국에서 왔다고 해요. 이 차 세계대전 당시에 독일군이 폴란드를 시작으로 이렇게 유럽 국가들을 하나하나씩 점령하기 시작했죠. 이 독일의 무적 탱크 때문에 뭐 다른 유럽 국가들이 인정사정 없이 그냥 밀려나갔어요. 하지만 영국은 그나마 섬나라였기 때문에 그나마 버틸 수 있었어요. 힘든 고비는 여러 번 있었지만 탱크가 바다를 건너갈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근데 이렇게 신나게 털리던 유럽 국가들을 위해서 무기만 팔면서 눈치만 봤던 요 연합국인 미국이 도와주러 왔잖아요. 이 미국군들이 독일군에 대항해 계속 승전보를 울리면서 많은 유럽 국가들이 되게 반겨줬어요. 음식도 내어주고 파티도 열어주고 무기도 많이 팔았겠다? 돈도 많잖아요. 이 미국군들이 막 팁을 준 거야. 그냥 먹고 가도 됐었는데 우리는 힘도 세고 돈도 많아 이러면서 막 돈을 뿌리고 다닌 거예요. 이게 바로 팁 문화의 시작이라고 영국 선생님이 그랬어요. 영국 또한 연합국의 도움을 많이 받았지만 섬나라에서 스스로 버텨온 나라들이 많았기 때문에 자기들끼리 기뻐가지고 파티하느라 미군들이 많이 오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 팁 문화가 많이 없어 여기에. 때문에 영국에서는 팁을 내지 않아도 된다. 만약에 식당을 가셔가지고 계산하고 나왔는데 맨 밑에 영수증에 보니까 서비스 차지가 붙어있다. 내가 팁을 낸다고 하지도 않았는데 이 사장들이 여기다 넣었잖아요. 그럼 당장 가서 빼달라고 하세요. 우리가 외국인이라서 넣었을 수도 있는데 현지인들한테도 이렇게 몰래 몰래 서비스 차지를 넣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당장 가서 이거 빼달라고 하세요. 가끔 진짜 악덕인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 정말 심성이 못 됐어, 그 사람들은. 내가 막 가서 서비스 차지 빼달라 그러니까 어? 이거 영업방해다. 안 절대 안 빼준다. 이거 영업방해다. 빨리 돌아가라. 우리 경찰 부르겠다. 막 이렇게 강하게 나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럼 여러분 거기서 쪼르시면 안 됩니다. 이 법적으로 꼭 팁을 안 내도 돼요, 여러분. 경찰 부른다 그러면 당장 불러달라고 하세요. 그러면 진짜 표정 하나 안 변하고 그냥 빼줍니다. 찍소리도 못해, 찍소리도. 알겠죠, 여러분? 다른 영상에서 이미 제가 한번 언급했다시피 저는 이거를 한인식당에서 당했어요, 여러분. 거기 현지 사람들한테 당한 것도 아니야. 그 사람들은 오히려 착했어. 내 해달라는 거 다 해줬어요, 여러분. 역시 외국 나가면은 한국 사람들을 제일 조심해야 돼. 알겠죠, 여러분? 만약 서비스 차지를 내야 될 경우에는 음식을 시키기 전에 요 직원들이 미리 얘기를 해주거나 아니면은 메뉴판에 크게 써 있습니다. 어? 우리는 서비스 차지 몇 프로를 받는다. 그러니까 요것 정도는 감안하고 시켜라. 이런 경우에는 미리 식당에서 얘기를 해줬으니까 뭐 여러분들이 인지했다고 생각하고 음식을 시켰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요런 경우는 이제 조금 이제 예민해질 수 있어요. 이런 상황이 아니라면 여러분 당당하게 얘기하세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아실 수도 있는데 유럽 국가에 가셨을 때 팁을 얼마 내야 될지 모르겠다. 그러면은 적당히 한 십 퍼센트, 음식 가격의 십 퍼센트 정도 내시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팁을 주고 싶으시면은 여러분 테이블에 서빙했던 그 직원한테 직접 주셔야 돼요. 왜냐면 가끔 이게 진짜 나쁜 사람들이 있어요. 이 진짜 나쁜 사장들은 직원들의 팁마저 훔쳐가. 지가 서빙한 것도 아닌데 이, 이 알바생? 알바생이겠죠. 이런 알바생들의 이 돈을 훔쳐간다 이거예요. 아주 나쁜 놈들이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사장님 몰래 이 직원한테 쓱 밀어주세요. 오늘은 영국 팁 문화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여러분 영국 가셨을 때는 눈치 보시지 않으셔도 돼요. 그리고 누군가 서비스 차지를 부과했다. 그럼 아주 당당하게 말씀하세요. 영국에서는 이 서비스 차지 내지 말고 여러분 조금 더 여행을 즐기면서 맛있는 거를 드셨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영상 유익했다면은, 어, 좋아요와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앞으로의 저의 영국 이야기 혹은 팝송 이야기가 궁금하시다. 그러면은 구독도 많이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바이!